간지, 간지, 간지.
엄마도.
엄마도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가자, 나가자. 너무 무섭다. 너무 무섭다.
엄마, 아까.
잠깐만, 잠깐만. 저 뭐지? 잠깐만. 나가자. 잠깐만. 나가봐봐. 나가봐봐. 저는 잘 잤는데, 생각보다 잘 잤는데, 아침에 차 소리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, <laughs> 도로 바로 옆이라서, 버스 지나가는 소리도 크고 해서, 버스에 사람은 별로 없는데, 사실 요즘에, 코로나 봉쇄된 이후로 버스도 잘 안 다니고, 자주 안 다니고, 버스 잠깐 지나갈 때 봐도 막 한 명도 없는 차가 더 많고, 있어봤자 한두 명? 이게 단데, 그래도 버스 지나가는 소리가 이렇게 바로 옆에 이렇게 들리니까 시끄럽더라고요. 원래 그런 거 신경 잘 안 쓰는데. 그래서 잠 못 잤어요. 너무 피곤해요. 너무 피곤해요.
Ah ouais? Combien? Bah vas-y, fais-le. Arrête, Alicia. Quoi? Bah ça aurait été.
에반이 어때? 예뻐? 이거 누구야?
시야.
이거 시아야? 이거 시아야? 이거 시아야? 에반이 같이 생겼는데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시야야.
머리 봐. 에반이 치마 입을까?
Nope.
에반이 머리 좀 잘라야 되겠다.
Nope.
에반이 내일 머리 자를까, 엄마?
Nope.
응? <laughs> 간지럼쟁이. 그냥 손만 갖다 댔는데. <laughs> 되지도 않았어, 엄마 아직. 건들지도 않았어, 에반아. 엄마 닿지도 않았어. 소리 안 났어. 라라라라라라. 이리리리.
여기.
거기도 찾았어? 와, 에반이 몇 개 찾았어, 봐봐. 우와. <laughs> 엄마 봐봐, 에반아. 눈 부어가지고. 찾아봐.
On a des choses qui pareil.
거기도 있어.
Moi, je l'ai trouvé, hein.
Oh.
아빠 찾았어?
Le manger.
J'en ai trouvé un, je le mange.
Il a le droit, sinon je...
Merci, petit lapin.
Mais oui, on a déjà fait.
시아 많이 찾았어?
Oui, il y a lui ici.
봐봐. 많이 찾았네.
C'est où?
Ouah.
표정 봐.
Quoi? Sauter. Oh là là. Alors celui-là, c'est pour Evan, c'est Spider-Man. Allez. Sauter aussi, sauter.
엄마 가? 왜? 에반 이거 어떤 거야? 엄마 보여줘.
Spider-Man.
스파이더맨이야, 스파이더맨. 토끼가 여기 위에까지 갔을까? 몰라. 시아 큰 거 어디 있을까, 시아 큰 거. 와, 시아 많이 찾았다. 응. 시아 큰 거 어디 있어?
몰라.
<laughs> 잘 찾아보세요.
Oh,
<laughs> 우와!
hello.
시아 좋아하는 에로일이네.
Vous avez tout trouvé.
다 찾은 것 같아.
Bravo.
잘했어요. 브라보. 엄마 보여주세요, 얘들아. 우와! 에반이도 엄마 보여줘봐.
On dit merci au lapin.
Merci la pote. Mais elle n'est pas là.
Bah, elle nous entend peut-être.
<laughs> 어이구, 일로와, 일로와. 식탁으로 오세요. 여기서 한번 뜯어볼까?
근데 쇼콜라는 있다.
쇼콜라 이따가 먹고 오늘 다 먹는 거 아니야. 하루에 한 개 아니면 두 개만 먹는 거야? 와, 에반이도 많이 찾았네. 이 그림 제가 그렸어요. <laughs> 토끼 그림.
On va enlever sous la table.
며칠 전부터.
귀엽죠? 히히. 근데 그림 잘 못 그려가지고 그냥 막 인터넷에서 토끼 그림 검색해가지고 <laughs> 이거는 시아가 그린 거.
Papa,
<laughs>
Papa,
Ah, un gros trou, mais.
아빠 다시 자러 간 거야? <laughs> 집에 도미?
나
<laughs>
이거 버리면 안 돼.
어떤 거? 이거 버리면 안 돼?
아, 이것도.
이거 어디 약수터 갈 때 쓰는 모자 같다.
Papa,
이거 햇님 안...
이건 뭐지?
잠깐만 봐봐.
Waouh.
<laughs>
나 levé pour poser le.
우와. 엄마 통 하나 갖다 줄게. 거기에 초콜릿 넣어놓자. <laughs>
나는 내 손이야, 이거.
응?
내 손.
에반이 손이야?
응.
이거 에반이 손이야, 초콜릿?
응.
<laughs> 다 찍었어? <laughs>
엄마, 이거 보세요.
응?
나 계란 만들 거야.
Allez, vas-y, Evan, tape fort.
<laughs> 우와. 오잉?
이건 조금 맞았나?
조그마잖아. 멋진데? 열어봐봐, 샤야. 영차! 에반 영차! 힘내라, 힘!
Au revoir, papa.
아빠 던져봐봐.
빛이잖아.
아빠 던져. 슛!
Ouah.
텐트가 너무 좋아, 주주야? 여기 너무 좋지? 응. 잠이가 온다. 잠이가 온다. 어구, 잠이가 와. 엄마가 잠이가 온다. 응? 주주야. 아, 아파. 어디가, 어디가.